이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멸망시킨 나라들 중에 똑똑한 포로를 선발해서 왕의 신하가 되는 그런 교육을 받게 하는데, 왕이 내린 술과 음식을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그때 당시는 이제 고기는 우상에게 먼저 제사로 드려진 다음에 시중에 유통이 됩니다. 이걸 잘 알리는 다니엘은 우리는 하나님을 흠없이 티없이 섬겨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왕의 진미, 술, 고기 거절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제안한 그대로 채소만 먹였더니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오히려 더 건강하고 또 지혜가 열 배로 뛰어난 겁니다. 너무너무 이들이 뛰어나니까 경쟁에서 밀리는 그 학생들, 이들이 신하가 돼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금신상을 만들 것을 제안합니다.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가서 절을 안 하는 사람은 왕을 배신하는 자니까 풀무불에 던져야 됩니다. 왕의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불 속에 던졌더니 보니까 머리털 하나 상한 것이 없고 옷도 타지 않습니다. 가만히 안에 들여다보니까 하나님 아들 같은 분이 그들과 같이 있는 겁니다. 이걸 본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경쟁자들이 온갖 궁리를 하다가 보니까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왕에게 쫓아가서 왕 아닌 딴 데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야 됩니다. 그 왕이 이제 꾀임에 빠져가지고 조서를 내립니다. 그러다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졌는데 사자들이 다니엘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걸 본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또 찬송합니다. 다니엘의 경쟁자들이 몰랐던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여기 있다, 저들 속에 있다, 이런 걸 몰랐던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이 사람들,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세상을 이기는 자, 세상을 이끌고 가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과의 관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유를 팔아가지고 구제를 해라. 물질에 대해서 아끼지 마. 관대한 태도를 가져라. 하나님께서 나한테 맡겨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려운 사람 보면 관대하게 내가 베풀어야 될 그 때가 오면은 베풀어라. 어려운 사람한테 베푸는 그 일은 물질을 천국 배낭에다가 옮겨놓는 일이다. 물질에서. 그걸 집착할수록 두려움이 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여러분을 섬겨주는 그 일이 여러분에게 항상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